안녕하세요, 건수입니다. 오늘은 이게 성키오경 게임인데, 어, 이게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어. 어, 뭐야 이거? 뭐지? 어떻게 하는 거죠? 뭐야, 업그레이드, 구요대? 구, 어, 뭐야, 뭐야, 뭐야. 구요대가 필요, 필요 없대요. 뭐지, 이건? 아직 사용할 수 없대. 뭐야, 이거 스킬? 어? 엄청 다양하게 많고, 이거 배틀 뭐야, 이거? 이렇게 배틀을 하는 거구나! 하하, 이제 알겠다. 어, 오, 이렇게 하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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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터. 아초 업그레이드 뭐야, 이거? 아초 업그레이드 있는데. Nice, nice, nice. 얘들아, 병, 병마들이야! 간다, 간다, 잘한다, 잘한다. 어, 글쎄, 저 간격이죠 또. 오, 이렇게 하는 게임이다. 뭐죠, 이건?
뭐야? 이거 누구다 나왔어?
이상한 게 있는데, 오, 뭐야, 이거. 깜짝이야. 오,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오. 자, 알겠고요. 딴. 오, 뭐야, 저거. 때려. 뭐야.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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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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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 빨리 가라. 아, 왜? 뭔데, 이건? 뭔데? 이건 뭔데? <coughs> 뭔데, 이건? 뭔데, 이건?
연아 뭐해?
뭔데, 이건? 딴, 딴, 딴. 여기 있어. 왜 왔어, 왔어, 왔어. 얘를, 어, 일단 빠해! 뭐, 별로 안 다루던데? 빠해! 어, 어, 이거 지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두 명이서 이거 부족할 것 같은데? 어, 어찌나? 어, 뭐, 근데 왜 그렇게 안 되는 거지? 업그레이드 팍 해볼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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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coughs> 문에서 끄고 있나? 이거 빨라지겠네.
엄마는?
오케이. 따해, 따해! 병사들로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어, 어, 어! 오케이! 레차! 어. 광고복 이거 준다는데?
뭐야 이거? 이게 오, 그렇지 그냥 군입. 오, 이제 바이오 매직까지 있다. 일단 이거 게임은 이제 대충 알겠어요. 이거 이제. 오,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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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네. 아는 애.
어떻게 하네?
여기 앞에 오단지 거기 소리 엄청 울리잖아.
음, 어차피
걔 원래 엄청 소리 지르는 애인데 더 잘 들려. 진짜 말소리까지 들리는.
터렛
근데 옆에 있는 애는 너무 잘 들리고 내가 다른 애는 아는데 그쪽으로.
이런 것도 있는데 뭐야 이거?
아 근데 애들 보통 다 저거 울다가 저기 저거는 저기 낭만 있잖아.
아, 이게 보스가 나타날 때 이게 노래가 다르구나. 이제 알겠다.
낭만 알고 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지 말라는 말 세번 들리고 그쪽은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얘? 아하, 이렇게 공격하구나. 오 하고 따해. 너무 쉽다.
뭐지? 국조가 엄청 잘
게임 이름이 너무 쉬워요. 투디 이런 게 있는데 음, 공략 이건 뭐? 아, 골드가 부족하다. 일단 갑니다. 음. 오케이. 아직까지는 뭐 따이! 왜 안 죽었어?
뭐,
병력을 소환하고 이게 초반에 이런 거였지. 나중에 가면 엄청 어려워지겠지? <coughs> 일단 대충 알겠고, 공략 이런 건 뭐지? 아, 이거구나. 음, 뭐지 이건? 뭔데고? 뭔, 먼저 리퍼? 이, 어, 왜? 죄송해요. 벌써 좀 했어요.
어, 뭐야, 눈 뭔데 이건? 뭔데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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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됐다. 일단 얘를 얘를 피 좀 깎아놓고 깎아놓고. 어, 또 주네?
응,
이건 이제
내가 빠르다.
대충 알겠어 이제. 대충.
아빠 잊혀졌던 기억이 생각났어.
자, 갑니다. 딴, 딴, 나. 오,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오. 아차도 잘 공격하고. 이렇게 안 써도 되겠는데? <coughs> 쉽네? 너무 쉬운데? 업그레이드하고. 음. 오늘은 한 이십 스테이지까지 깨고 마무리하겠어요. 아, 십오 스테이지? 십오 스테이지, 오케이. 어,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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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못 눌렀다. <coughs> 오케이. 업그레이드하고. 할 거 없네. 자, 얘는 뭐냐? 모르겠고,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노래 다르죠? 이렇게 다르죠? 그리고 저거 뭔데요, 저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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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금 뭔데, 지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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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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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뭐야, 이거 왜, 뭐, 뭐, 뭐야, 얘. 뭔데, 왜 그렇게 세?
아이스 메이지? 얘가 제일 제일 좋은 건가? 김펜토 얘는 뭔데? 여기다가 뭐 또 살 거 없나? 헌터? 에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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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coughs> 얘 강력한데? 처음이라 그런가? 처음이라 그런 걸 수도 있지. 그래 그래. 바꿀까 얘를? 어, 저 얘를 끼자. 업그레이드 할까? 업그레이드. 아래를 못하네. 음. 그래서 초반부터 병나도 소환하고. 자, 얘를 다 하잖아. 야, 너네 다 하면 안 돼. 너네 다 헤드카를 하면 안 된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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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지? 균타인가? 음, 얘를 빼.
엄마만 보고 나도
얘를, 얘를, 얘로 바꾸자. 갑니다.
뭐라고?
일단 얘는 무엇일까? 한번 써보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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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뭐하는 거야? 이 스킬 쓰니까 엄청 빨리 쓰네? 오케이, 나이스. 하나, 뭐지, 이건? 뻘? 뭔데, 이건? 뭔데? 뭔데, 이건? 뭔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렇게 얼리고, 여기 이거 딱.
마나가 부족하대. 아, 이게 마나 필요하구나. 아, 난 마나 필요한지 몰랐어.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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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어이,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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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이게 마나가 필요하구나. 또 하려면.
우와, 이쁘다!
쓰려면, 쓰려면.
우와, 우와.
<coughs> 스탄까지만 갈까? 스탄?
그냥 똑같다.
아니. 야, 맞아, 이거 부족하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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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마나가 부족해. 밖에 없어, 지금. 마나가 부족합니다. 이겼다! Yes! 발전시키고 있구나, 이렇게. 응? 끝이 어디야? 이게 제, 뭐지, 이거? 여기 어디야? 여기가 끝인 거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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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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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건? 한 번에 끝나버렸어. 장난인. 이 스테이지네. 그래. 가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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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차! 아차 힘인가, 이게? <coughs> 레벨 올랐고. 이밖에 없냐? 뭔데, 얘? 얘는 뭐야? 어? 아, 이거 돈 주는 거다, 그거구나, 얘가. 이 스킬이 뭐지, 이건? 성... 오케이, 마지막! 나, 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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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얘네들? 오, 뭐야, 쟤네? 숟가락 들고 있어. 이거 숟가락 맞아요? 숟가락 아닌가? 아닌가? <coughs> 오, 이거 좀 강력해 보이는데? 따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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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이. 음, 안 돼! 안 돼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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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게 같은데! 오케이. 버튼 터치?
음.
어디 마을로 이동?
봐봐. 그 어떤 사람이 너네 너네들 앞에 여기에 서 있으면 어떨 것 같아?
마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빠한테 그러면.
마을 이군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그, 묻어버려야지.
아!
어?
<laughs> 농담이고 신고해야지.
어. 왜?
뭐 왜요? 여기까지 왔으면 불법 침입이지.
뭐지?
그런가?
응.
만약에 옆집에서 이쪽으로 온다면?
어, 그것도 불법 침입이라니까?
아, 근데 여기 오면 어떨 것 같아?
일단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을 또 할 테니 안녕!
뭐 미친놈이 어디겠지. 안 그러냐?